안녕하세요. 민이맘의 다육산책입니다. 빗물을 듬뿍 먹고 난 아이들은 맑고 깨끗하기도 하고, 근데 또 자구들도 잘 자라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죠. 와, 진짜 <laughs> 너무 좋은 거 있죠. 세수를 시켜놨더니 애들이 반딱반딱 윤기가 납니다. 사람도 세수를 해야 되고 덜기도 세수를 좀 하고, 그러면 이렇게 애들이 인물이 훤해지죠. 뿌리 없던 아이들 빗물 좀 먹였고, 이번 거의 다 먹였죠. 뭐 거의 막 저기 여기 축전, 우리 집에 통실이 축전 빼고는 거의 한 다 먹였어요. 꺼내가지고 구석에 있는 아이들까지 빗물 다 먹였거든요. 여기 레드베리, 아이 핑크베라 철화입니다. 핑크베라 철화. 이 다른 요런 아이들하고 왔는데, 요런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뿌리를 좀 내려가지고 빗물을 몇 번 먹여도 저렇게 싹 난, 이게 진짜 야는 나는 진짜 죽었다, 나는 안 깨어날란다 하고 있더라고. 와, 이게 진짜 너무 안 깨어났어요. 이게 2월 2일날 심었으니까 3월 2일, 4일 두 달 하고도 거의 뭐 한참 됐는데, 이게 나는 진짜 못 살겠다, 안 깨어날란다 하더니, 아, 이번 빗물 먹어 조금 나아졌어요. 그래도 생을 쪽에 탁 좀 깨어나네요. 이렇게 탁 깨어나는 모습 보이죠? 아, 같이 심어도 이렇게 뿌리를 못 내리는 아이가 있어요. 이게 이제 뿌리를 내내 못 내리다 보니 요 철화 목대에서 이제 공중뿌리가 나오더라고요. 저것도 살려고. 그래서 이제 그거 좀 제거해주고 물을 듬뿍 먹여봤거든요. 이제 좀 괜찮아질 것 같습니다. 요즘에는 그래도 뿌리들이 좀 잘 내리거든요. 이 너무 고생해서 안 될 줄 알았는데 이제 살짝 깨어나고 있는 모습에 핑크베라 철화입니다. 이것도 사실 뭐 확 깨어나면 본인이 뭐 큰 것도 아닌데 어찌 고생을 했는지. 그래도 이제 요 핑크베라가 또 물이 들면 엄청 예쁘잖아요. 그 모습 때문에 했더니 고생을 많이 했네요. 기대를 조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안 죽었어요. 나 죽는다 하고 있더니 이제 좀 살아난 <laughs> 핑크베라 철화입니다. 그리고 방울복랑 금 빼고는 제가 호피복랑도 금은 금인데 요 이제 방울복랑 금이 조금 까칠해서 요 아이들 빼고는 계속 빗물을 먹이면서 아이들을 이제 동글동글 받아내고 있죠. 근데 요거는 이제 처음으로 빗물을 그래도 듬뿍 먹였어요. 듬뿍 먹였습니다. 요거 뿌리 없는 아이들. 근데 이제 조금 있어 봐야 알 것 같은데 뭐 좀 안 좋으면 잎장을 후두둑 후두둑 다 떨굴 거예요. 근데 이제 지금 상태로 이래 보니까 하엽질 아이들 여기 조금 나오는 거 빼고는 괜찮은데 그래도 좀 더 있어 봐야 돼요. 이게 뭐 이틀 3일 밖에 안 된 거는 알 수가 없으니까, 그죠? 여기는 금이 예쁘게 들어있는 모습이고, 이거는 이제 좀 대형종 복랑금입니다. 잎장이 엄청 크고 통통하죠. 이 사이사이에 뺑 둘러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그냥 뿌리 좀 잘 내려서 활착 잘 해주기를 바라면 되죠. 뭐. 여기 잘라줬던 부분, 여기는 아직까지 이제 안 꼽았습니다. <laughs> 저 밑에 꽂으려고 했는데 흙이 안 말라 있어서 안 꽂았고, 그건 조금 더 지켜볼게요. 그리고 이제 물 먹고 나면 많이 깨끗해져요. 얼굴들이 엄청 깨끗해지거든요. 완전 뭐 그 잎장을 내내 마른 잎을 내내 달고 있던 아이들 있죠. 이런 거 레드 핑클 같은 거 진짜 이거는 저기 백화라 밑에 숨겨놔도 얼마나 마른 잎장을 내는지 얼굴이 클 틈이 없어요. 엄청 예뻐서 데리고 왔거든요, 캠핑장에서. 근데 확실히 이제 노지는 해가 강한가 봐요. 그래서 계속 잘라주고 잘라주고 했는데 이제 좀 또 안쪽에 빗물 듬뿍 먹었다고 성장하는 얼굴을 보입니다. 초록초록 올라와요. 이건 또 진짜 그늘에 좀 놔두고 얼굴을 좀 더 키워야 된 그런 아이. 오, 너무 예뻐서 데리고 왔더니 아무래도 노지하고는 좀 안 맞네요. 이런 아이들이 사실 저 프리수연하고 그런 아이들 있죠. 제가 키워보니까 진짜 노지하고 좀 안 맞더라고. 프릴 있는 아이들이 요거. 그래서 이제 조금 요양을 시킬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제가 요거 크리스피 뷰티를 왜 또 데리고 나왔노? 자는 맨날 보드만 했잖아요. 여기 꽃대는 그때 잘라줬고 위에만 톡톡 따줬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자구를 이거 외두였어요. 그죠? 외두에서 제가 잎장을 막 제거하는 바람에 자구가 두 개 나가 요렇게 컸죠. 엄청 컸네요. 이제 이번 빗물 먹고도. 그래서 또 이제 딱 하엽을 좀 떼줄까 하고 보니까 와, 이게 밑에 자구를 요렇게 또 달았습니다. 잎장 사이에도 달고 요 밑에도 또 달고 요렇게 달았어요. 여기 이제 자구 키울 거라고 여기 잎장을 막 뗐잖아요. 여기 좀 떼줬거든요. 이렇게 마르기 전에 다 떼줬잖아요. 그래서 자구가 좀 클 공간을 만들어 줬던 그런 아이인데 요 밑에 보면 자구가 지금 두 개인가 하고 여기 또 하고 그렇게 또 나와 있습니다. 확실히 자구 뗀 부분만, 자구 아니죠, 잎장을 제거해 준 부분만 이렇게 자구를 좀 잘 올리는 그런 모습을 보이네. 얼굴을 키우라 하니 자꾸 자구를 다네. 이 아이는. 저는 엄청 큰 게 예쁘던데 자꾸 얼굴은 못 키우고 자구를 쏙쏙 달고 있는 모습. 어쩌게요, 그죠? 다는데 그렇긴 한데 이제 그러면 엄청난 뭐 한 4두, 5두? 5두 이상의 군생이 되겠네. 크리스피 뷰티입니다. 자꾸 잎장을 떼주니까 얼굴을 못 키우고 아가는 자꾸 달고 그러네요. 이 물 좋아한다고 했죠. 진짜 물 좋아해요. 이게 제가 볼 때는 마디바보다 물 더 좋아하는 게 이 아이인 것 같아요. 크리스피 뷰티가 진짜 물 좋아합니다. 이거 엄청 챙겨줘야 돼요. 그래서 그래야지 짱짱한 모습 보이지. 안 그러면 항상 시들시들한 모습이거든요. 짱짱해졌어요. 예뻐요. 자구를 달아줬으니 뭐 기특하다고 해야죠 뭐. 그죠? 그리고 제가 잘 못 키우는 보라색 이 보라색 아이들이 사실은 사계절 예쁜 색감을 보이는데 이거 제가 이상하게 안 되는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. 라일락도 잘 안 돼서 이제 요거는 잇꽂이 해가지고 이만큼 키웠는데 엄청 예뻐졌더라고. 비물 먹고 깨끗하게 예뻐졌어요. 이 열화도 왔던 아이였기 때문에 이제 제가 열화온 잎장들 다 떼주고, 뭐 군생은 아니어도 잇꽂이 한 아이가 이렇게 커가지고 모닥모닥 심어 놓으니 예쁘죠. 보라보라 하니 이제 색감이 보라색이 살짝 들어왔어요, 많이. 그래서 요거 보라색이 있는 아이들은 진짜 요쪽 자리가 딱 좋아요. 왜냐면 너무 이것도 해가 강할 필요 없거든요. 베란다에서도 요 색감을 거의 유지하는 아이잖아요. 그래서 해가 강할 필요 없어서 라일락은 어차피 저쪽에 있었고 나머지 애들은 이쪽 자리에 저 안에 있는데 한번 데리고 나와봤어요. 보라색 아이들이 엄청 예뻐졌길래 데리고 나와봤습니다. 라일락 거의 자리 많이 잡았고, 집시예요. 저 집시도 좀 한 두어 번 보냈거든요. 아이고 같이. 근데 요번 집시는 좀 잘 자랍니다. 이렇게 이제 꽃대를 올리기도 하고 또 이제 분지도 하고 얼굴도 달고 자구도 달고 이러고 있는 모습이거든요. 이거는 분갈이를 조금 해줘야 돼요. 오래돼서 분갈이를 좀 해줘야 되는데 요거 이제 조금 말려 가지고 분갈이를 좀 해주면 될 것 같습니다. 아이고 많이 예뻐졌다. 맑은 색감이 쏙쏙 나 보라보라한 모습이 예쁜 집시. 진짜 집시 안 보내고 오래간만에 이렇게 품고 있어 보네요. 꽃대죠. 요거 꽃대. 옆에 꽃대인 것 같아요. 쏙 올라오네. 집시 보라색 맑은 색감. 그리고 요거는 뉴엔의 진주, 뭐 집시 뉴엔의 진주, 라일락이나 뭐 뉴엔의 진주나 거의 비슷하게 생겼지만 뉴엔의 진주가 훨씬 예쁜 모습을 볼 수 있어요. 이거 그때 이 왕 얼큰이 이만한 거잖아요. 언니가 잇꽂이 해가지고 이따만한 얼굴. 네, 다 소멸됐다가 다시 이만큼 키운 아이입니다. 라인이 훨씬 예쁘네요. 그죠? 뉴엔의 진주가 라인이 싹 보라색 라인이 싹 올라오는 모습이 참 예쁘네. 많이 키웠습니다. 이것도 얼굴을 제법 키웠네. 여름 되면 엄청 웃자라겠죠? 그러면 그 웃자란 모습을 가지고 있다가 이제 또 가을에 물을 들이면 될 것 같아요. 여기 또 잇꽂이가 잘 돼서 이렇게 떨어진 잎에서 아가가 나와 있네요. 그런 거는 여기 다 살짝 올려놓으면 되죠. 뭐 그죠? 그래서 오두로 <laughs> 심으면 되겠네. 이거는 얘네 진주입니다. 그리고 요거 얘 이름이 뭘까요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아휴, 머리가 다 됐어. 이게 무엇인고 하면 꽃대목입니다. <laughs> 그래도 밥 숟갈을 놓을 때는 안 되는갑다.
꽃대목, 꽃대목. <laughs> 꽃대목도 앞전에 보여드렸잖아요. 다 얼굴 줄인 아이들이라고. 그래서 요것도 이제 요번에 비물 먹고 좀 많이 컸거든요. 아이, 진짜 못 살겠다. 꽃대목도 이렇게 보라색이 예쁘네. 예쁜 아이죠. 철화도 예쁜데 이게 원래 철화였던 것 같은데 아니었나? 생얼이었나? <laughs> 아무튼 꽃대목입니다. 이것도 보라보라 예쁘네요. 얼굴 많이 키우고 맑아졌어요. 많이 맑아진 모습. 렉서스도 마찬가지. 요것도 조금 분에 원래는 한 몸인데 이제 이게 무너져서 조금 분에 있다가 제가 여기로 좀 옮겼거든요. 그랬더니 요렇게 이제 얼굴 조금 키웠네요. 요거 이제 물이 들기 전까지 이렇게 싹 모습을 보면 로우랑 좀 많이 닮았거든요, 얼굴이. 이제 요건 또 물이 들면 살짝 감홍식 빛감으로 또 물이 들고 해서 엄청 매력이 있는데 이게 요렇게 됐습니다. 그래도 조금 키웠어요. 제법 키웠다. 여기 다 지금 여기 있는 아이들은 거의 소멸 직전에 있던 아이들 조금 커진 모습들을 보이는 거거든요. 아유, 그래도 비가 이렇게 좋다. 봄비 너무 좋으네요. 작년에는 봄에 비가 막 끝없이 왔잖아요. 그래서 완전 거의 뭐 작년 여름에는 많이 무너뜨렸죠. 완전 봄부터 가을? 겨울 초에까지 비가 계속 와서 아이들이 멀쩡한 모습을 볼 수가 없었는데 올해는 진짜 적절할 때 이렇게 비가 듬뿍 내려주고 하니까 아이들만 생기가 싹싹 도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네. 너무 예쁩니다. 그리고 요거는 이제 또 저쪽에 있다가 여기에 캐미솔이죠. 캐미솔이 살짝 물을 들였네요. 그늘에 좀 놔뒀었는데 살짝 물을 들였습니다. 여기도 거의 얼굴 없던 하이 이제 분변토 올려가지고 빗물 계속 먹이면서 조금 키웠거든요. 근데 여기 보시면 제가 요 왜 이게 이런 모습이냐면 거의 다 이렇게 열화가 오고 이런 아이들의 입장은 제가 떼주죠. 거의 다 떼줍니다. 이렇게 잘고 잘 안 있어요. 없애버리거든요. 그러면 이제 자구가 나오는데 아이도 마찬가지 열화를 많이 입었던 모습인데 여기 밑에 입장을 거의 다 제거해 가지고 심었는데 엄청 이 작은 얼굴 밑에 목대들에 이렇게 자구들을 뺑뺑뺑뺑 돌려가면서 열심히 올리고 있어요. 이제 막 봄비 먹고 하니까 자구들도 이제 조금 성장 잘하는 모습을 보이겠죠. 그래서 뭐 요거는 한 몸입니다. 그래 얼굴은 작아졌지만 근데 자구까지 해가지고 엄청 풍성한 군생을 볼 수 있는데 요게 프릴이 탁 생기면서 물들면 엄청 예쁘거든요. 재작년에 2년 전인가 이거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제 캐미솔 보고 인기 엄청 많았던 그런 아이인데 그래도 지금 많이 키워가지고 이런 모습 보니까 좋긴 합니다. <laughs> 잘 컸어요. 예쁘게 잘 컸죠. 이거는 캐미솔. 그러니까 지금 제 채널을 보고 빗물이든지 물이든지 제가 봄에 좀 많이 주자고 자꾸 그러니까 아, 저 따라 이제 물을 좀 많이 주는 편이다 한데 통풍 잘 되면 지금 충분히 좀 줘서, 그죠? 괜찮잖아요. 물을 충분히 먹이니까 아이들 땡땡하고, 근데 생각 외로 또 물을 확 빼거나 막 지금 그런 시기는 아니니까 어느 정도 기온차도 있고 바람도 불어주고 습도가 막 엄청 높고 그러진 않으니까 아이들이 물을 좀 챙겨줘도 완전히 쑥 빼가지고 완전 배추, 여름에 배추 되듯이 그렇게는 안 되니까 조금씩 챙겨주면서 아이들 이제 5월 이제 중순쯤 되면 기온이 좀 많이 오르겠죠. 그러면 이제 물 주기 힘들잖아요. 근데 그러니까 지금 좀 부지런히 물 주면서 관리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너무너무 맑아져 가지고 포기하고 있던 아이들이 이렇게 예뻐지면 그게 더 또 행복하죠. 기분 좋고. 핑크베라 철화 많이 깨어났습니다. 이제 나 죽었다는 그 모습은 아니고 좀 깨어났고, 제가 이 원종 벽오연은 보고 가려고 데리고 나왔어요. 와, 진짜 이 녀석 뿌리 없던 녀석이라고는 상상조차 못할 정도의 땡글땡글함. 여기도 이제 계속 좀 뿌리가 없었지만 줄기가 안으로 묻혀 있어야 되는데 들려있던 아이들 제가 이렇게 고정을 조금 시켜놨더니 이것도 이제 조금 나아지는 모습을 보입니다. 완전히 자리 잡았어요. 너무너무 예쁘죠? 근데 꽃을 안 피운다는, 자리를 못 잡고 있어서 그런지 얘는 꽃을 올해는 못 피웠습니다. 못 봤습니다. 제가 엄청 좋아하는데 꽃을 못 봤고, 그러면 뭐 또 다음을 기약하면 되죠. 이렇게 자리 잘 잡았으니까. 완전 백오연 기특합니다. 이렇게 해서 뿌리 없는 아이들이랑 또 이제 얼굴이 거의 소멸됐던 아이들도 원피 먹고 엄청 성장하고 있고, 오, 크리스피 뷰티 보세요. 이 완전 자구 달고 캐미솔도 자구 달고 전체적으로 저희 집 아이들은 자구를 단다고 열일을 하는 중이거든요. 요런 거 아까 말씀드렸는데 물 엄청 챙겨주세요. 잘 챙겨주면 이게 진짜 땡글땡글합니다. <laughs> 물 놓치면 안 돼요. 요런 거 진짜 제가 보니까 그렇더라고. 저기 뭐지? 러블리 로즈처럼 이 아이도 물 먹는 하마인가 봐요. 이것도 물을 잘 챙겨주면서 또 자구도 나오기를 기대해 보세요. 오늘 소식은 여기서 마무리할게요. 보라색 있는 아이들은 그렇게를 많이 안 보여줘도요, 색감을 잘 유지하니까 예쁘게 키워봅시다. 사실 제가 그거를 잘 못 키우면서 <laughs> 이러고 있네. <laughs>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